파필리오 더빙팀. 안녕하십니까. 파필리오 더빙팀의 총괄인 에이나입니다. 오늘 영상은 남더빙 모집 영상입니다. 먼저 모집 역할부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
모집하는 캐릭터 설명.
제가 설명하는 모든 캐릭터는 지박소년 하나코군이라는 만화의 캐릭터로 제 캐릭터가 아니라는 것을 알립니다. 모집하는 역할 첫 번째, 아오이 아카네. 아카네는 이러한 캐릭터입니다. 모집하는 역할 두 번째, 미나모토 테루. 테루는 이러한 캐릭터입니다. 모집하는 역할 세 번째, 츠치고모리. 츠치고모리는 이러한 캐릭터입니다. 모집하는 역할 네 번째, 휴가 나츠히코. 나츠히코는 이러한 캐릭터입니다. 다음 모집 양식, 나이 제한, 13세 이상부터 디스코드, 카카오톡 오픈 채팅 둘 중 하나는 가능하셔야 합니다. 모집 기간은 없습니다. 언제가 되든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플러스, 소통을 중요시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리는 팀이 아닙니다. 팀원분들 중 팀을 만든 곳에 저희 팀의 팀원이 있어서 그쪽에서 활동을 하시는지 소통이 거의 없습니다. 저희 팀 본방에서는요. 친목이 심한 곳이 아닐까 걱정하는 분들에겐 걱정하지 말라고 해드리고 싶습니다. 서로 소통도 안 하는데 <laughs> 친목할 때가 있을까요? <laughs> 순순히 더빙만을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하는 팀입니다. 많은 지원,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